첫째, 인사위원회 구성이다. 자, 인사위원회는 소방청장과 시도지사의 인사에 관한 중요성에 대해서 자문에 응하기 위한 기구. 자, 그래서 어떻게 구성되냐. 소방공무원 인사위원회는 위원장을 포함한 오 명 이상 일곱 명 이하의 위원회로 구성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소방청에 이때 설치된 인사위원회, 시도에 설치된 인사위원회 모두 위원장은 한 명입니다. 위원장 한 명을 포함해서 다섯 명 이상 일곱 명 이하의 위원회로 이를 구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위원회 임명이죠. 여기에 대해서 위원회 임명은 우리가 첫째, 위원회는 위원장 있게 되고 위원 있게 되겠죠. 또 인사위원회는 누가 있냐? 간사 애들이 있겠죠. 자, 첫째, 위원장은 당연직 위원장입니다. 그래서 소방청의 인사위원회는 누가 위원장이 되냐? 소방청 차장이 위원장이 됩니다. 또 시도에 설치된 인사위원회, 여기 위원장 누가 되냐? 부단체장. 지방자치단체의 부단체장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시에서는 특별시, 광역시, 특별자치시가 되겠죠. 행정부시장. 그리고 도와 특별자치도입니다. 여기는 행정도지사 밑에 부지사가 있겠죠. 그래서 부단체장, 즉 행정부시장 또는 행정부지사. 자, 인사위원회 설치된 기관의 장이 소속 소방장 이상의 소방공무원 중에서 임명을 하게 됩니다. 자, 인사위원회 설치된 기관이 장이니까 소방청은 소방청장이 소속 소방장 이상 소방공무원 중, 공무원 중에서 임명하고, 시도에 설치된 인사위원회는 시도지사가 소속 소방장 이상의 소방공무원 중에서 임명을 하게 될 겁니다.